박스를 개봉해주세요. 개봉 시 내용물 손상에 주의해주세요. 제품을 조립하기 전 박스 속 구성품을 확인해주세요. 베이스를 바닥에 뒤집어 놓고 캐스터를 베이스 홈에 맞춰 끼워주세요. 5군데의 홈에 모두 캐스터를 꽂고 뒤집어주세요. 중심봉을 끼운 뒤 상단의 캡을 벗겨주세요. 베이스의 중심봉을 좌판 하부 중앙 홈에 맞춰 끼워주세요. 헤드레스트의 쿠션 방향이 앞을 향하게 한 뒤 등받이에 있는 홈에 맞춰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끼워주세요. 헤드레스트는 조립 후 분해가 불가능합니다. 의자에 앉지 마세요. 듀오백에 앉으세요. 듀오백.